어, 안 돼. 아, nice. Nice. 좋아요. Nice. 아. 언니, 그럼 애기 8시에 자면 몇 시에 일어나요?
6시 반?
아,
10시간 넘게 자죠.
아, 일찍 자고 차라리 일찍 일어나는구나.
근데 언제 늦게 자도 그때 일어나.
이제 규칙적인 삶이 돼가지고 눈이 떠지나 봐요.
규칙적으로.
와, 8시면 진짜 빨리 잔다. 원래 8시 재우나? 거의 9시에 재우지 않아요?
조금씩 이제 애들 클수록 늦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7시 반에 자는데 점점 늦어져.
아, 하긴 언니도 자유부인 해야죠. 육퇴 해야죠.
빨리 자는 게 좋아요.
7시 반에 재우고 이제 오붓하게 맥주 한잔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엄마 아빠가 늦게 자고 야행성인 애들은 이제 같이 늦게 자고 하는데 그럼 너무 피곤하니까.
음, 그쵸. 육퇴가 없어지잖아요. 제 친구는 이제 애기 돌 지났는데, 네, 아들이요.
응. 아들이야?
근데 돌 지나기 전에 애기 둘째가 생긴 거예요. 몇 년생으로. 엄청 울었어요. 그래서.
임신이야?
네, 그 거의 8월에 출산.
아, 진짜?
어, 애기가 3월생인데.
아, 진짜? 아들은?
둘째는 딸이에요. 다행히. 진짜 다행이죠. 근데 다행히 입덧도 없고.
다행이다.
음.
연년생은 걱정이 많은 것 같아.
어.
그래서 저희가 제발 제발 딸이어라 딸이어라 이랬는데 다행히 딸이어가지고.
다행이다.
어.
아들 키우다 딸 키우다 좋겠어. 근데 그래도 너무 연년생이니까
그쵸. 둘째는 진짜 혼자 알아서 뱃속에서 크고 있는 느낌이에요. 첫째는 뭔가 그래도 뱃속에 있을 때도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이랬는데 둘째는 알아서.
그러네. 거의 쌍둥이 느낌이다.
어, 거의 그렇죠.
딸은 또 따라가는
어. 근데 애기가 첫째가 막 말을 하고 알아들으니까 막 제가 맨날 그렇게 애착 인형이 공룡이거든요.
응. 음.
공룡이 좋아, 이모가 좋아 이러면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자기가 하기 싫은 건 대답을 안 해요.
아, 진짜?
어.
많이 알아서 대단하다.
음. 음. 근데 또 자기 하고 싶은 건 해요. 공룡이라고 얘기를 또 해요.
아, <laughs>
조금 조금 단어로 대답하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또 그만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니야 100번 해도.
아, <laughs> 아니야부터 하지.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서. 저는 언제 결혼해서 언제 연애해서 언제 결혼해서 언제 애 낳죠? <laughs>
진짜
작년 9월에. 지금 계속 솔로예요. 소개팅은 받는데 근데 얼마 안 되기도 했어요. 소개팅 작년에 12월부터 받았거든요.
음,
근데 계속 계속 쉬지 않고 받았는데 현타 소개팅.
음.
소개팅 받지. 진짜 한 달에 한 번꼴로 계속 받았거든요. 아 근데 지금도 얼마 전에 받았어요.
전에 만났던 사람도 소개팅이었나?
네, 소개팅.
어.
음. 소개팅 쉽지 않아요. 소개팅. 지금 하도 막 받고 현타가 와가지고 요즘에는 그냥 차라리 잠깐 쉬자.
아, 맞아. 그럴 때 생겨.
급한 것도 아닌데.
그럴 때 생겨. 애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좀 쉬자 이러면서. <laughs> 진짜 그렇더라.
언니 육아하는 거 보면은 애기 너무 이쁘게 키워가지고 그거 보면은 아 언니 그래도 달라요.
애기? 애, 나 애기는 다 이뻐.
언니 진짜 언니 J죠.
어, 나 제이야. 완전 제이.
와, 저 이유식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렇게까지 하는 엄마 처음 봤어요. 제 친구들 아무리 봐도 그렇게 하는 사람 없는데.
근데 이게 막 잘한다기보다 너무 어려운 거야.
어.
먹이는 게 뭘 먹어야 될지. 보통은 이제 몇 개월 하다 보면 그냥 냉장고 있는 거 해주고.
음.
나는 그 약간 용용이 잘 안 돼.
아.
그래도 그렇게까지 노력하는 게 어디예요. 이유식 식단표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렇게 안 돼 있으면 막 한없이 무너질 것 같아서 어떻게 내가 잘 안 먹을 때도 있어서.
음, 맞아요. 다 좋아하진 않잖아요. 근데 애기가 너무 밝던데.
음, 순한 편이야.
밝고 이쁘고. 음, 아들이랑 같이 가고 싶어서. 아, 제가 갑상선 그거 하고 지금 방사선 치료해가지고, 그,
음, 그러니까 심한 건 아니었어. 갑상선 그래도.
아니요. 암이었어요. 근데 그리고 완치하고 지금 그 방사선 치료해야 돼서 하고 이제 해서 하고 나면은 어디 가면 안 된대요.
음, 아,
그 방사선을 예, 그게 몸에 남아 있어가지고.
음, 아, 음, 아이고, 남편도 힘들겠다.
근데 또 심지어 이번에 이사도 해가지고
아, 그래?
엄청
어디에 있어? 어디에 갔어?
부천으로 갔어요.
부천?
근데 부천은 확실히 집값이 서울보다는 싸가지고 엄청 넓고 빛도 잘 들어오고 신축 아파트 들어가가지고.
아, 그래?
네.
잘 됐.
음. 그래서 제가 막, 너무 잘했다고. 막 이사할까 말까 고민하더라고요.
음, 음,
아니, 이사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 집에 오는 게 더 싼 것 같다고.
맞아.
아,
남자친구 집에서 했어? 아니면 병원에?
어제 퇴원했어요.
어제 퇴원했어?
음. 아이고, 어제 하늘 언니도 만나는데 같이 장례식장 갔죠.
음, 왜? 누구?
그 동호회 언니 아버지 돌아가셔가지고.
음.